크리스마스 챌린지 가위가위보!
후바부바 예! <laughs> 난 요거.
그럼 난 이거. 하나, 둘, 셋. 오! 우와, 젤리빈!
난 M&M 초콜릿. 엄청 맛있어.
쫀득쫀득해. 가위가위보!
하하, 이겼다. 난 요거.
그럼 난 이거. 하나, 둘, 셋. 어? 오, 왜 이렇게 안 나와? 우와, 니깻잎.
난 눈알 젤리.
아, 너무 맛없어. 잠깐. 아, 너무 맛없어.
많이 맛있어. 근데 엄청 질겨 진짜.
가위바위보!
내가 또 이겼다. <laughs> 나는 요거.
그럼 난 이거. 하나, 둘, 셋. 이게 뭐지?
<laughs>
아, 최악이야, 최악. 아, 이거 뭐야?
그럼 난 오. 아우, 맛있어.
아, 눈물 나. 가위바위보!
Yes! 오늘 내가 다 이겼다.
어? 우와, 후바후바!
오, 크라이 베이비.
나 먼저. 오.
어, 사과 맛인데 사과 맛이 너무 쉬워. 사과가 사과가 아니야.
아, 맛있어. 에이, 에이, 에이. 가위바위보! 예! 예, 이거!
아니가.
어?
Play sea animal?
Play rabbit. 아.
와, 조개야. 맛있어. 안 달아.
나는 rabbit. 토끼, 토끼, 토끼. 과일 맛. 맛있어. 안 달아. <laughs>
가위바위보! 예! 이번엔 이거.
하나, 둘, 셋. 오!
오! 수수깡 젤리!
나는 Candy corn. 엄청, 이것도 엄청 달다.
이건 너무 맛있어. 여러분, Merry Christmas!
모두
긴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. Merry Christmas!